안녕하세요, 이지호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애플빠인가 <laughs> 하는 주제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제 아내의 증언에 의하면 어, 저는 애플빠라고 해요. 아마 제 생각에는 어, 애플에서 나오는 기계들을 제가 좋아하고 어, 또 많이 어, 쓰고 있어서 어, 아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저 이런 모습을 보고서 아, 당신은 애플빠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저는 빠라는 거를 좀 싫어해요. 어감이 안 좋잖아요. 그게 옛날에 그 서태지와 아이들 처음 나왔을 때 어, 그 오빠 부대에 처음 등장하고 나서 이제 뭐 맹목적으로 어, 무개념으로 무조건 추종하고 좋아하고 자기 삶은 신경도 안 쓰는 사람들이 이제 그 약간 비아냥거리면서 하는 얘기가 오빠 부대가 그런 거였는데, 거기에서 이제 빠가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빠라고 지칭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뭐 애플 제품을 많이 좋아하고 그리고 애플 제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니까요. 어, 제가 이렇게 애플 제품을 좋아하는 데에는 어, 이유가 있어요. 애플 제품을 구입할 때마다 기대하는 게 있는데, 그건 뭐냐면은 이 제품을 구입함으로써 내가 어떤 경험을 하게 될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이에요. 저는 애플 제품이 어, 사용자나 구매자가 어, 그 제품을 구입을 했을 때에, 사용을 했을 때에 어떤 경험을 하게 될 것인가에 어, 초점이 맞춰져서 제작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티브 잡스 때부터 이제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자주 이렇게 강조되고 어, 광고되는 건 뭐냐면 어, 이번에 우리 제품은 이런 스펙을 가지고 있어 라는 것보다는 이 제품은 어, 너희들에게 어떤 경험을 선사해 줄 거야 라는 것에 대해서 어, 초점을 맞춰서 광고한다고 생각을 해요.
Now we can watch a newspaper, listen to a magazine, curl up with a movie, and see a phone call. Now we can take a classroom anywhere, hold an entire bookstore, and touch the stars. Because now there's this.
그래서 저한테는 어, 제품을 구매하는 게 아니라 어, 이 제품을 구매함으로써 내가 어떤 경험을 하게 될 것인가 기대하게 만드는 것은 굉장히 어, 혁신적이었어요. 애플은 광고 때마다 어떤 경험을 하게 될지 초점을 맞춰서 광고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애플 제품을 사려고 줄을 서고 어, 들어가서 그 애플 제품을 집었을 때에 나타나는 사람들의 기대감 혹은 만족감, 이런 것들을 어, 광고 화면에 담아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너의 삶을 풍요롭게 해주고 싶어, 너를 행복하게 만들고 싶어, 그래서 우리는 이 제품을 이렇게 만들었어 라고 말하는 것 같은 거예요. 광고 하나 보실까요?
And if we can help physicians to empower them, uh, to provide them with the tools that can create a safer healthcare environment, that is the essence of what Skyscape does.
Board.
And our goal.
I am a Paralympic bronze medalist in rowing. My first pair of legs had limitations to them. The feet would not move, so when I got on the erg and stretched my legs out, they would just be sticking straight up. So with this foot, I can connect with it through the Galileo app, and the foot can move up and down to whatever angle it needs to be.
It's really nice to see how having an app that allows you to communicate can really open up the world in so many ways.
My name is Enrique Mendez.
In a way, it's, it's almost like magic, <laughs> what's happening.
Can I give you a hug?
I'm pretty happy that I found something that can actually have a really direct impact on people.
I need help.
You need help. I'll help you.
Enriquez taught me that given the opportunity, anybody could learn to do anything.
그래서 이런 광고들을 계속 보면서 아, 이 회사는 정말로 사람들의 삶을 도와주고 싶어 하는구나, 풍요롭게 해주고 싶어 하는구나, 어, 그런 이미지가 계속 쌓이니까 어, 애플이 만드는 제품에 대한 어떤 신뢰도 있지만 그 브랜드가 추구하고자 하는 가치에 대해서 신뢰가 계속 쌓이게 되는 거죠. 게다가 실제로 어, 이 애플에서 앱스토어라는 시장을 새롭게 개척하면서 어, 실제 이 앱 개발자들이 어, 들어갈 수 있고 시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새로운 직업들을 어, 많이 창출해냈잖아요. 그리고 서로 개발자도 개발하고 애플도 그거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면서 서로 윈윈하는, 어, 그러면서 사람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는 어, 그런 시너지 효과가 많이 발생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당시에 어, 같은 어, 핸드폰을 판매했던 혹은 경쟁사들의 광고는 어땠을까요?
이게 어떤 성능이고 얼마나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느냐에 대한 광고는 많이 이루어졌지만 볼 때마다 항상 느낌이 드는 게 그거예요. So what? 그래서 뭐 어쩌라고? 라는 느낌이 항상 드는 거죠. 그래, 너네 좋은 기술 가지고 있는 거 알겠어. 배터리 용량 큰 거 알겠어. 프로세서 빠른 거 알겠어. 근데 그게 뭐? 내가 그걸 구입했을 때 그게 나한테 어떤 의미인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새로운 기대감이나 어, 새로운 경험들을 저한테 주질 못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이게 완전 빗나간 홍보 전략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요, 운영체제가 다르니까 이게 스펙 비교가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 애플이 보여준 게 우리는 스펙이 낮아도 더 빠른 구동 속도를 보여줄 수가 있다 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온 말이 어, 애플은 최적화가 잘 돼 있다, 애플은 신적화다, 이런 말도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양이 높다고 해서 속도가 빠르다? 이 공식이 성립하지가 않는 거예요. 오에스가 달라버리면요. 그리고 새로운 기술을 내놓을 때에도 어, 이 새로운 기술이 나왔어 라고 말하는 것과 이 새로운 기술을 통해서 너희들은 이런 경험을 하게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좀 극명하게 갈렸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지문인식 나왔을 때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다른 회사의 제품들 중에 뭐 지문인식이나 아니면 뭐 홍채인식 어, 이런 기술들이 많이 나왔었죠. 물론 애플에서도 지문인식 기술이 나왔었어요. 겉으로 보면 똑같은 지문인식인데 어, 그걸 똑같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똑같은 경험을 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어, 저도 다른 기계에 어, 지문인식 된다고 해서 잠깐 만져보면서 사용을 해봤는데요. 그때 제가 들었던 느낌 어떤 느낌이냐면 어, 핸드폰을 바-, 가지고 지문인식을 해야 되는데 이 핸드폰이 내 지문을 인식할 수 있도록 내가 뭔가 도와줘야 된다라는, 이 핸드폰을 내가 배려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어, 작동을 했었어요. 근데 여러분 뭐 아이폰 지문인식 경험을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저의 경우에는 그냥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아이폰 이렇게 누르면 그런 거 신경을 전혀 쓰지 않아도 그냥 지문인식 알아서 해서 제대로 그냥 작동이 되는, 별로 신경 쓸 필요가 없는, 내가 핸드폰을 배려해 줄 필요가 없는, 어, 그런 경험이었거든요. 어, 둘 다 지문인식이라는 기능이 있었지만 이 지문인식의 기능을 통해서 사용자가 경험하는 느낌은 너무나 다른 경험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애플을 좋아하는 이유가 어, 애플 제품들이 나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해 줄 거라는 기대감이 항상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어, 나는 애플 제품을 살 때 이 기계를 산다기보다는 새로운 경험을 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런 입장에서 애플 제품 전반적으로 좋아하게 되고, 애플이 무슨 기계나 어, 뭘 발표하게 된다고 할 때 기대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어떤 경험을 주려고 준비를 했을까라는 어, 그런 기대인 거죠. 제품 자체에 대한 기대가 아니라요. 그래서 제품을 발표할 때 이렇게 철학이 다르기 때문에 아, 이 회사가 제품을 발표할 때에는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가 어, 보이는 극명한 두 가지 사진을 어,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아, 애플은 진짜 뭔가 그 개발자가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하면 풍요롭게 어, 만들려고 했는지 고민한 흔적을 설명해 주는 느낌이었다면, 또 한쪽은 뭔가 홀리려고 하는 기분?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제품의 발표를 이렇게 봤을 때, 두 장의 사진을 봤을 때에 나를 위한다, 이 회사가 나를 위한다는 느낌이 한쪽에서는 전혀 느낄 수가 없는 거죠. 왠지 나를 속여먹고 나를 현혹시켜서 내 주머니에 돈을 빼가려고 하는 기분이 드는 거죠. 실제로 그런가 그렇지 않은가와는 상관이 없이요. 물론 어, 스티븐 잡스 사망 이후로 어, 애플이 좀 이런 방향성을 저는 조금씩 잃어가고 있는 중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발표의 스타일도 그렇고 제품, 제품을 개발하는 그런 모습도 그렇고 옛날하고는 좀 많이 달라지고 있는 것들을 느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저는 이런 어, 애플에 남겨져 있는 이런 철학들이 어, 좋습니다. 비록 애플의 시도가 뭐 항상 성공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도가 실패하고 때로는 완전 헛발을 짚고 있더라도 응원하고 싶은 거죠. 물론 애플 회사가 진짜로 항상 그런 건지는 뭐 모르죠. 근데 어, 빠라고 해서 아무런 생각 없이 맹목적으로 어, 그 제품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나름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이런 이유로 어, 애플 디바이스를 어, 아직까지는 어, 좋아하고 있고 점점점 방향이 바뀌는 것 같지만 어, <laughs> 그리고 나올 때마다 조금씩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나한테 어떤 경험을 선사해 주려고 어, 노력을 했을까 하는 궁금증을 가지고 말이죠. 기술은 사람을 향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여기까지 제가 애플빠인 이유, 굉장히 주관적인 경험들과 생각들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